저기요!
네?
혹시 지금 나가시는 거면 저 지하철역까지만 좀 태워다 주시면 안 돼요? 아, 친구들과 약속이 아무래도 늦을 것 같아서 마을버스도 안 들어오고.
차가 좀 더러운데.
괜찮아요. 저 더러운 거 되게 익숙해요.
아, 그래요? 그럼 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차 더럽고 좋네요.
예, 반코마이신 내성 장구균 분리율까지 정리했고 나머지는 최 선생이 하기로 했는데 최 선생한테 확인해 봤고요? 아니, 일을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아무튼 내가 운전 중이라서 통화 길게 못하니까 끊어. 어?
깜빡 잠이 들었네. 과제 때문에 못 잤더니. 저 한 5분 잤나요? 왜요? 어디야? 저거 논 아니에요? 서울 시내에도 논이 있나? 그럼 지하철역은 어디야?
깜빡했어요. 아, 진짜.
뭘 깜빡해요? 왜요?
잠시 후 속초시 진입입니다.
뭐? 속초? 지금 저 여자가 속초라 그랬죠? 아, 내가 왜 속초에 있어요? 왜?
아, 이거 친구 결혼식 그쪽이 타고 있다는 걸 깜빡했네. 아, 내가 미쳤지. 어떡하죠?
가까운 지하철역 가자니까 왜 속초예요? 나 어떡해요? 삼촌이나 조카나 완전 또라이야. 어떻게 깜빡하고 속초까지 오냐?
그래서 어떡한대? 그놈이 서울로 다시 데려다 준대?
그냥 속초 터미널에 내려달라 그랬어. 난 속초에서 서울까지 언제 가냐고. 편하게 가려다 완전 똥 밟았어. 아우, 짜증나.
근데 혹시 그 자식 너한테 관심 있는 거 아니야?
뭐? 그건 뭔 소리야. 똥 밟았다니까.
솔직히 어떤 미친놈이 여자 태운 걸 깜빡하고 속초까지 가겠냐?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 내가 볼 땐 너한테 작업 걸려는 시작인 것 같아.
작업? 에이, 설마. 완전 싸가지 없게 구는데?
확실해.
그것도 남자들 수법이고 매뉴얼이거든. 관심 있는 여자한테 일부러 관심 없고 싸가지 없이 구는 거. 그러면 오히려 여자가 슬슬 관심을 갖게 돼 있거든.
그래?
확실해.
왜요?
아, 저기 내 친구들이 있어서 터미널 가기 전에 잠깐만 들릴게요.
야, 반갑다.
야, 잘 지내냐? 어? 어떻게 지냈어? <laughs> 너도 왔어?
그래 임마. 야, 여기서 이러지 말고 우리 2차 가서 얘기하자.
<laughs>
이 차는 바닷가 가자. 이 차 타고 가면 되겠네.
아, 야, 택시 타고 먼저 가라. 나 잠깐 터미널 좀 갔다 가야 돼.
됐어요. 전 그냥 여기서 택시 타고 갈게요.
누구야? 누구야? 야, 애기를 소개시켜줘야지.
아니야, 그런 거.
아닌데.
이게 말하자면 좀 긴데 우리 조카 과외 선생님이셔.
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야, 시끄럽고 터미널 가게 타세요.
전 그냥 택시 타고 갈게요.
가긴 어디 가요?
술 한잔 해요.
아니 저는.
야, 조심해. 야, 왜 그래?
같이 가면 되지 뭐.
야야, 빨리 올려. 빨리 올려.
냐고.
그러니까.
갑자기 그 사람 친구들 만나서 끌려가는 중이야.
야, 이거 너무 전형적인데. 완전 교과서에 나온 대로 하는구만.
교과서? 교과서에 나와?
친구들을 이용해서 경계심을 허문 다음에 친구들은 싹 빠지게 하고 둘만 남는 거지. 그거 쌍팔년도 수법인데.
아, 그럼 난 어떡해?
네 감정은 어떤데? 그 남자 어때?
너는 어떻게 지냈어 근데? 난 똑같이 뭐.
점점 멋있어지는 것 같아.
뭐 외모도 나쁘진 않은 것 같고 직업은 좋고 그렇지 뭐.
그럼 됐네. Game over. 그냥 못 이기는 척하고 슬쩍 넘어가줘.
저기요.
네? 왜요, 왜?
터미널 다 왔어요.
아니지 마.
술 한잔 해요.
같이 가요.
비비고.
그럼 저녁만 먹고 갈까요? 배가 고파서.
콜! 같이 가시죠.
그래요, 그럼.
아, 근데 저 자식은. 엄마, 술 한 잔 안 마시고 계속 전화만 하냐? 일단 우리끼리 술 한잔 하죠. 첫 잔은 원샷입니다.
네? 저 술 잘 못하는데.
오, 완전 우리 스타일이야.
자, 건배, 건배, 건배. 원샷!
원샷!
야, 빨리 와!
지훈, 너 빨리 안 와?
너 달려오는데 1분 주겠어.
정음 씨, 지훈이 오면 이제 둘이서.
네? 둘이 뭐야? 어? 왜 이제 왔어요?
급하게 좀 처리할 게 있어서. 술 많이 마셨어요?
왜? 좀.
그럼 좀 걸을까요? 어때요? 술 좀 깨요?
네, 좀 깬 것 같아요. 어?
어?
왜?
솔직히 말할게요. 정음 씨 처음 봤을 때부터 관심 있었어요.
네?
미안하지만 정음 씨랑 잘해보고 싶어서 속초도 일부러 데리고 온 거고요. 정음 씨도 어느 정도는 눈치챘죠?
네? 뭐...
저 키스 하고 싶은데.
네?
아, 미안, 미안. 내 정신이 없어서 지금 전화도 못하고 서울 바로 올라가는 길인데 문식이한테 얘기 좀 잘해줘.
야, 임마. 아무리 그래도 결혼식도 안 보고 가냐?
아, 정말 미안하다. <laughs> 이 내일까지 내야 되는 논문인데 아침까지 PC방에서 파일 받아서 꼬박 수정하다가 이게 도저히 안 돼가지고.
아침까지? 그럼 너 어젯밤에 해변에 아예 안 왔었어?
해변? 아침까지 PC방에 있다 가는 길이라니까.
그럼 그 아가씨는?
그 아가씨? 아, 참! 예, 뭐 간단하게 병맥 어때요? 뭐 드시는 거 있어요?
싱겁게 무슨 병맥이에요. 애들 장난도 아니고. 폭탄 먹죠.
네?
여기 과일 한 잔 하나랑 피처 5,000하고 소주 2병 주세요. 아, 그리고 이거 선물 받은 건데 여기서 마셔도 되죠? 예, 그러세요. 잔부터 주세요.
아니, 가방에 술을 넣고 다녀요?
선물 받은 거라니까요. 아, 오다 받았어요. 자자, 술 먹으러 와서 무슨 말이 그렇게 많아요. 어? 술이나 먹죠. 자, 마셔요.
아니, 뭐가 이렇게 급해요? 숨 좀 돌리죠?
자, 급하다 보다 말씀을 마시고 쭉 마셔요. 첫 잔은 원샷. 어디 갔다 왔어요? 왜 술을 먹다 사라져요? 매너 없게.
아니, 많이 마신 것 같은데 그만 일어나죠.
무슨 소리? 가긴 어딜 간다고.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이제부터. 오늘 내가 가자고 할 때까지 절대 아무도 못 가요. 알았죠? 가만 앉아있어, 가만.
어디 가요?
화장실! 정신 차려, 황정음. 오늘 기필코 저 자식을 떡실신남으로 만들어야 되잖아. 이렇게 취하면 안 돼. 정신 차리자. 그래, 난 말짱해. 말짱해. 난 말짱해.
아, 미친 거 아니야.
아, 뭐 하고 있어? 아직 안 마시고. 안 마시면 내가 마신다. 빨리 마셔, 빨리.
뭐야 이 여자?
어? 왜 머리에 문어를 올려놨어?
뭐야 이거?
죄송합니다. 네, 많이 취해가지고요. 네, 나가요.
뭐야, 둘이 쌍둥이야?
죄송합니다.
누나 안녕.
뭐뭐?
예.
어이, 완전 유명 인사 됐어. 광화문 떡실신남?
사진 잘 나왔어요?
완전 추한데 이거.
완전 짱이에요.
야, 이거 어떡하냐, 그죠?
와.
네. 빨리 여기 누워 있지.
사람에게?
아, 빨리 좀 가요.
누워! 여기 누워, 빨리. 나도 너 사진 찍어서 복수할 거야. 웃어? 웃어? 빨리 안 누워? 빨리 누워, 사진 찍게. 아, 빨리 누워. 나만 떡실신이야. 내가 억울해. 너무 억울하단 말이야. 빨리 누워. 너무 억울해.
알았어. 아유. 자, 됐어요? 빨리 찍어.
어, 너 짝거였어. 쌍가. 죽었어. 아, 택시! 택시!
아, 복수한다는 분이 이래서야 어디 무슨.
택시!
아, 사진도 흔들리고 느낌도 안 살고. 이거 가져가면 내일 또 와서 술 먹자 그러겠구만.
택시 왜 안 오는 건데? 택시 불러줄래? 지금 너 집에 가야 돼. 아, 몰라.
자, 자. 빨리 일어나자.
어? 이제? 내가 너 떡실신한 사진 다 찍었어. 죽었어. 강호해. 규성씨, 나랑 술 한잔 해요?
에? 저 술 못 마시는데? 한 번도 마셔본 적 없어요.
응? 한 번도? 아니, 이 좋은 걸 왜? 그러지 말고 딱 한 잔만 해요.
진짜 못 마시는데.
세경씨, 첫 잔은 원샷.
그럼 정말 딱 한 잔만 할게요.
어때?
마실만 한데요?
올, 소주 맛 좀 느낄 줄 아는데. 그럼 한 잔 더 받으시고. 처음 봤을 때부터 술 잘할 줄 알았다니까.
너 진짜 처음 마시는 거 맞아?
아니, 버리면 아까우니까요.
좋아. 고기 타거든요? 똑바로 좀 구웁시다. 아이고, 이 아까운 거.
아주 신들 나셨네. 뭐가 웃겨, 그거?
이 조개 생긴 것 좀 봐. 뭐 이렇게 웃기게 생겼어.
뭐?
아저씨 안 웃겨요?
안 웃긴데 뭐가 웃겨?
뭐래? 되게 웃긴데. 입을 에 하고 이렇게 벌리고.
야. 야, 그래, 너 떨어졌어. 빨리 일어나. 자, 이봐요. 세경 씨 취한 것 같아. 일어나 봐요. 예?
<laughs> 뭐가 취해? 누가? 팬도 나타나? 세경 씨 어떡해? 엉덩이 멋들었겠다. 어떡해? 엉덩이 불쌍해서 어떡해? 내 인생 같은 세경 씨 엉덩이 불쌍해서 어떡해?
왜 그래요, 둘 다.
내 인생 어떡하니? 세경 씨 엉덩이 불쌍해서
뭐야, 둘 다 어떻게 된 거야?
야, 설명 시간 없어. 빨리 차 좀 태워.
야, 야, 빨리 좀 잡아라. 아, 뭐야. 아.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미안해요. 정식으로 사과할게요. 사과. 사과도 못해, 사과도.
아, 왜 이렇게 빨라? 아, 진짜 빠르네.
뭐 하는 거예요? 저거요?
정준혁 어린이, 일로 와.
아이고 웃겨.
술 마시니까 완전 딴 사람이네. 야야야, 말려봐. 아, 진짜. 아우, 아, 몰라, 몰라. 알아서 들어가겠지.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